산초는 운향과에 속하는 나무로 열매와 잎 모두 매운 향과 톡 쏘는 맛이 특징이에요. 경상도, 전라도 등지에서 초피라고도 불립니다. 산초 열매는 건조 후 향신료로, 산초잎은 나물, 장아찌, 무침용으로 활용됩니다. 산초 효능 티오피오 일. 소화 촉진 and 위장 건강. 산초의 매운 성분은 위액 분비를 촉진하고 속을 따뜻하게 해 소화 불량, 복부 냉증에 효과적입니다. 항균 and 살균 작용. 산초는 자연의 살균제로 불릴 만큼 장내 유해균 억제, 식중독 예방에 탁월합니다. 삼. 통증 완화 and 혈액순환 개선. 맵고 알싸한 기운이 혈액순환을 도와 근육통, 신경통에 좋다고 전해집니다. 사. 구충 효과. 민간요법으로는 회충 제거, 기생충 억제에 산초가 쓰이기도 했어요. 오. 염증 억제 and 면역력 강화. 산초에는 리모넨, 사부넨 등의 항염물질이 들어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완화해줍니다. 산초 활용법. 매운탕, 감자탕에 산초가루 살짝 향미 유피, 소화력 유피. 산초잎 장아찌는 밥반찬으로 아주 인기. 산초 기름 초피운 음식의 풍미를 더하고 해독에도 도움. 팁: 산초는 향이 강하므로 소량만 사용해도 충분해요. 주의사항. 과다 섭취 시 혀가 마비되거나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임산부, 어린이는 섭취 전 전문가 상담을 권장합니다. 향이 강하므로 조심스럽게 양을 조절하세요. 향이 곧 건강이다. 천연 소화제, 산초로 속을 따뜻하게 지켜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에도 전통의 지혜가 담긴 건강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집마다 있지만 잘 안 챙겨 먹는, 그런데 먹기만 하면 왜 안 먹었지 싶어지는 건강뿌리, 바로 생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차로도, 반찬으로도, 그리고 진짜 자연보약으로도 쓰이는 생강. 지금부터 효능부터 활용법까지 싹 정리해 드릴게요. 생강의 대표 효능. 일. 감기 예방 and 면역력 강화. 진저롤, 쇼가올 염증 억제, 체온 상승, 감기 초기 진정. 몸을 따뜻하게 해줘 추운 날씨에 특히 효과적. 이. 소화 촉진 and 위장 보호. 위액 분비 자극, 소화 기능 개선, 더부룩함 해소. 구토, 멀미, 입덧 완화에도 탁월. 삼. 항염작용. 관절염, 근육통, 생리통 등 염증성 통증 완화. 자연항생제 역할도 가능. 사. 혈액순환 개선. 몸을 따뜻하게 냉증, 수족냉증에 좋음.
혈액을 맑게 해 고혈압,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 오. 스트레스 해소 and 두통 완화. 따뜻한 성질 향기 신경 안정, 두통 불면증 완화. 생강 활용 꿀팁 and 레시피. 생강차 꿀 오 대추와 함께 끓여 마시면 감기 특효. 생강청 설탕꿀과 함께 절여 냉장 보관, 매일 한 스푼. 생강구이 오조림 반찬 고기류와 함께 먹으면 소화력 상승. 밥에 생강채 추가 향긋한 생강밥으로 기력 보충. 생강청 탄산수 생강 스파클링 건강 음료로도 활용 가능. 주의사항. 공복에 과다 섭취 시 위 자극 가능. 위염, 위궤양 환자는 생강차보다는 익힌 생강 사용 추천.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은 적당량만 섭취. 껍질 제거 시 너무 얇게 벗기지 마세요. 영양은 껍질 근처에 많아요. 생강은 단순히 매운 조미료가 아닙니다. 면역력, 소화기, 염증, 혈액 건강까지 도와주는 천연 종합 비타민 뿌리예요. 몸이 피곤하거나 감기 기운이 느껴질 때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건강 챙겨보세요. 다음에도 몸이 좋아하는 채소와 약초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뼈를 튼튼하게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효능 정보. 칼슘 뼈 강도 유지, 골밀도 증가. 비타민 D 칼슘 흡수 촉진, 골절 예방. 비타민 K 뼈 단백질 활성화, 골밀도 향상. 마그네슘과 단백질 뼈 구조 형성, 골밀도 유지. 꿀팁. 체중 부하 운동 걷기, 계단 오르기, 근력 운동으로 골밀도 유지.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피하기. 규칙적인 햇빛 노출로 비타민 D 합성 도움. 레시피 영양. 칼슘 풍부식품 우유, 치즈, 멸치, 두부. 비타민 D 연어, 계란 노른자. 비타민 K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단백질 육류, 생선, 콩류. 주의사항. 칼슘 과다 섭취 시 신장 결석 가능. 폐경기 여성, 고령자는 골밀도 검사 디엑스에이 권장. 장기